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미지를 검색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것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미지 사전이라는 파일을 실행시키시면 네, 처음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면 네이버 사전처럼 생긴 친구가 이렇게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장할 폴더를 정해 주시는데 하나를 만드셔도 됩니다. 예를 들면 저는 뭐 플레이라는 폴더를 만들겠습니다. 아, 있군요. 그러면 플레이 투 라고 하고 나는 플레이 투를 설정을 합니다. 예를 들면 내가 보이라는 단어를 수업에 쓰고 싶다. 그러면 보이를 검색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보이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뿐 아니라 여러 개를 넣으셔도 됩니다. 교과서에서 단어를 한 번에 붙여 넣으셔도 되고요. 음, 뭐랄까요? 이런 식으로 있고 엔터 치셔도 되고요. 자동으로 이렇게 단어를 찾아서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업 중에는 아이들에게 단어를 주고 관련된 단어를 추측해보기 활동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